우리가 이 법회는 집에서 하는 것과는 다르지 않습니까? 좀 달라야 됩니다. 그리고 왜 달라야 되냐면은 우리 그 세속의 삶은 욕망의 세계, 욕망으로 사는 거거든요. 세속은. 우리 지금 속한 세계가 욕계에 속한다 이겁니다. 욕계. 부처님 이제 말씀 보면 이제 욕계, 색계, 무색계 이렇게 그 세계가 나눠지잖아요. 우리가 속한 세계는 욕계에 속해요. 그래서 우리가 욕망의 세계에 누구도 욕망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그 세계에 이제 빠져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하루하루가 웃고 떠들고 하지만은 그 조그만 자기 내면 속에 들어가 보면은 괴로움이 들어있습니다. 해결되지 못한 괴로움이 들어있어요. 욕망의 세계에 살다 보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은 내가 이 발 딛고 있는 그 욕망의 세계, 이 인연으로 업으로 얽혀진 이 세계를 벗어나서 열반의 세계, 자유로운 세계에 살고자 하기 위해서 우리 욕망의 세계에서는 할 수 없이 하는 거예요. 다 이것이 순수 동기가 거룩하고 순수한 동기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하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이렇게 우리는 이제 이 관계 업이 나를 다 얽어매고 있어서 자유가 한치도 없습니다. 이 세계는. 그래서 우리가 잠시나마 그 세계를 벗어난 길이 바로 우리 법당에 와서 이렇게 기도 정진하고 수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법당에 와서 집에서와 세속에서와 다른 경험을 하셔야 돼요. 욕망의 세계를 벗어난 불보살님 세계를 경험해야 된다. 그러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욕망의 세계에서 얻지 못한 큰 힘을 이제 얻고, 또 정신적으로도 이 욕망의 세계는 서로 누구를 탐하면서 사는 세계이기 때문에 누구 걸 뺏어야 되고 막 내 걸 움켜쥐어야 되고 하는 세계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거 가지고는 그 악순환을 반복할 수가 없습니다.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이라는 그 정신세계를 내가 접해서 나의 이 활로를, 삶의 길을 터야지. 그래야지 그 복잡한 그 업의 세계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삶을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법회에 나와서 새로운 것을 이제 경험하고 새로운 정신을 배워가고 이제 그래야 되는 거죠. 예. 자, 우리 법요집 아까 우리 한대 잠깐만 보겠습니다. 아미타불 부처님은 어느 곳에 계시는가? 예. 마음 깊이 새겨두고 간절하게 잊지 마라. 그렇죠? 예. 이제 누구나 우리 몸을 가진 이 우리 중생들은 이제 한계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고통 속에 살고 있고, 그 웃음 가운데 들여다보면은, 웃는 것이 그냥 웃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좋아서 웃는 게 아니에요. 그 잠깐 그 고통스러운 상황에 벗어났기 때문에 그걸 이렇게 크게 표현한 거예요. 정말로 그 고통을 벗어나서 부처님같이 열반의 세계에 사신다면 굳이 웃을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맨날 그 상태인데, 고요하고, 맑고 고요하고 환하고 그런 상태인데 굳이 따로 뭐 웃을 필요 없겠죠? 웃는다는 것은 뭐겠어요? 어려웠다가 잠깐 풀어지니까 웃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마음속에 그런 열반 부처님 세계를 다 그리워하고 있는 마음이 있어요. 예. 그 마음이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예. 그런데 바깥에서 찾지 말라는 거죠. 자기 마음속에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자기 마음에서 찾아라. 근데 어떻게 찾을 것이냐? 찾는 방법은 마음속에 부처님이 계시니까 마음 깊이 그것을 새겨두란 말이죠. 예. 다른 데 찾으려고 그러지 말고 분명히 나의 마음속에 있어. 예. 마음은 또 뭡니까? 마음은.
마음 보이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예. 내 마음을 쓸 때 마음은 나타나요. 예. 그렇죠. 마음이란 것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을 쓸 때 나타나요. 그러니까 내가 악마의 마음을 쓰는 순간 악마가 나타납니다. 부처님 마음을 쓰는 순간 부처님 나타나고 그런 것이지 마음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이 그런 거예요. 네 마음 쓸 때 바로 부처님이 나타나니까 예. 그 마음을 잘 살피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겠죠? 그래 보겠죠? 그 다음 페이지 보면은 예, 생각 생각 다해서 무념처에 이르면은 예. 우리가 이제 생각으로 살아요. 생각으로. 예. 사람 뭘로 사는? 생각으로 삽니다. 예. 사람 뭐냐? 생각이다 그래도 돼요. 예. 계속 생각이 일어나고 소멸하고 일어나고 소멸하고 하면서 나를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생각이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어요. 계속 일어나다 사라졌다 하고 있어요. 부처님 찾기 위해서 이제 생각을 어지럽게 하지 말고 한 가지만 딱 하게 되면은 한 가지만 딱 하게 되는 거예요. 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한 가지만 한다는 게. 우리 1분이면 수만 가지 생각이 생겼다가 사라지는데 한 가지를 어떻게 하냐고 말이죠. 무지하게 어렵죠. 예. 그러니까 한 가지만 하게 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생각 자체가 없어지는 그 순간이 온다 이겁니다. 예. 예. 그러면은 여섯 문에 어디서나 금색광명 보게 되리 그런 말이에요. 예. 그렇게 되면은 여섯 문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예. 여섯 문이 뭘까요? 예. 우리 법당 여섯 문 이걸 말하는 걸까요? 아니겠죠? 예. 내가 나의 가지고 있는 여섯 문, 예. 보고 듣고 맛보고 냄새 맡고 하는 여섯 가지 예, 감각 기관. 예. 이 무념처에 이르면은 무념이 딱 되면은 한 생각만 하다가 그 한 생각마저 사라지고 없어져 버리면은 이 여섯 우리 감각기관에서 느껴질 모두 다 이제 부처님을 보게 된다고 말이에요. 눈으로 부처님을 보게 되고 귀로 부처님을 듣게 되고 그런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부처 눈에 부처만 보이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이해가 가시죠? 예.
이제 그 상태가 이르면은 바로 부처님 세계에 내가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모든 보이는 것이 부처님 세계를 보여요. 다 옆에 사람이 부처님을 보인 거예요, 그때는. 듣는 소리도 다 무슨 소리를 들어도 부처님 소리로 들리게 된다 이겁니다. 이 말씀이 그거예요. 예. 금색 광명 보게 되리라 그 말. 금색 광명 부처님 내는 그 색깔이잖아요. 예. 그렇게 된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 욕망의 세계를 벗어나 버린 거죠. 초월해 버린 거예요. 예. 벗어났지만 어떻게 욕망의 세계에 발을 딛고 있지만은 벗어나 있는 거죠. 그런데 욕망의 세계에 발을 안 디딘 게 아니야. 똑같은 눈으로 보지만은 이제부터는 지금 무념처 이런 순간부터는 부처님으로 보게 된다 이거죠. 모든 사람을. 예. 이해가 되죠? 예. 내가 몸을 부처님을 바꿨습니까? 안 바꿨습니까? 안 바꿔서 무념처에 이르면은 그렇게 보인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욕망의 세계를 뭐 비행기 타고 슝 떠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래가 되는 게 아니다 이거죠. 예. 그래가 될 일이 아니고 어떻게 하라고요? 간절하게 있지 말고 내 마음에 있으니까. 예. 한 생각으로 가다가 한 생각마저 없어지도록 그렇게 했을 때 예, 아미타 부처님을 만나보고 뵙고 또 모든 사람을 부처님으로 보게 되는 예, 그런 때가 이제 된다. 그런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날아갈 필요 없겠죠? 우주선 타고 아미타 부처님한테 가는 게 아니다 이거죠. 예. 그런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법당에 와서 이 욕망의 세계를 초월하는 부처님 세계를 경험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예. 그러면 이제 다시 집에 갔을 때도 그렇게 된다 이겁니다. 예. 아까 이제 입정했어요. 입정 조금. 그렇죠? 예. 입정했는데 요즘에 이제 그 명상하면은 아주 친절한 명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다 그 앱을 틀면은 앱에서 다 알려줍니다. 예, 명상 앱을. 예, 그 앱을 따라 쭉 가면 돼요. <laughs> 예, 그 해보셨어요? 예.
근데 이제 우리 친절한 명상도 좋지만은 이렇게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고 <laughs> 입정하라고 그러고 한참 1분 동안 가만히 앉으라 했어요. 예, 그랬을 때 어떻게 당황하죠. 예, 당황했죠. 예. 근데 세상은 원래 그 당황스러운 겁니다. 예, 원래가. 예. 왜 그러겠어요? 이 미래 세계는 당황스러운 거예요. 왜 그래요? 한 번도 가본 사람이 없어요. 미래는. 예. 가본 사람 있습니까? 내일 가본 사람 있어요? 예. 없죠? 예. 이 미래, 내일은 말이죠. 항상 알 수 없는 세계예요. 알 수가 없어요. 누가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왜? 가본 사람 누가 가봤어요? 가본 사람 아무도 없잖아. 예. 가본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게 당혹스럽습니다, 미래는. 예. 근데 우리는 이 당혹스러운 미지에 대해서 너무나 두렵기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에 예. 거기 정면을 마주하고 싶지 않아요. 예. 정면을 마주하고 싶지 않습니다. 두려워. 내일 뭔 일이 날지 모르잖아요. 예. 그래서 예, 정면을 마주하지 않고 회피하고 누구 말 따라 가고 싶어요, 그냥. 예. 친절한 설명을 좋아하지만은 우리가 진짜로 자기에게 정직하고 싶고 자기 자신에게 진실해주고 싶다면은 아무런 그 남의 도움 받지 말고 이 이제 가보지 않는 미래와 이렇게 대면해 봐야 됩니다. 해봐야 돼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라고 <laughs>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좀 길게 앉아 계셔보라고 예, 한 겁니다. 그 예전에 또 그런 일, 뭐 TV에도 나오던데 갈등을 겪는 두 사람이 여행을 가잖아요. 몇 날 며칠. 뭐 부모하고 자식 간에도 가고 친구하고도 가고 그거 나오더만요. 맨날 며칠 이제 아무 말 없이 거기를 가는 거야. 하루 이틀 가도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가. 그다음 3일 뭐 이렇게 되면 이제 뭔가 이제 이게 그 터지기 시작하잖아요. 예? 갈등했고 있던 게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둘이 막 이제 옛날 이야기 속의 말을 이제 그때 터놓기 시작하는 거야. 예.
그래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어떻습니까? 아, 그때 당신이 그런 마음이었군요. 그리고 이제 서로가 서로를 이제 이해하는, 그런 이제 어떤 그 갈등을 풀어내는 그 솔루션 프로그램이 이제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다른 그 제가 이번 어떤 교수님 강의를 들었더니 어디 그 청소년 그 뭐죠, 그 교정하는 그런 시설에서 이제 우리는 뭐 그냥 가둬놓고 뭐 그냥 살잖아요. 교육도 물론 하겠지만은 그런 이제 프로그램 진행, 7박 8일 이런 또 한 달 코스 이런 여행을 그냥 보내는 거예요. 누구 딸려서 같이 간 두 사람 같이 가. 해외여행, 뭐 사막 이런 데 여행 같이 가. 근데 이제 그 묵묵히 이제 두 사람이, 낯선 사람 두 사람이 이제 여행을 갔다 오면서, 이 이제 청소년, 그 비행을 했던 청소년이겠죠. 이제, 자기 자신을 마주보는 그런 시간을 이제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돌아왔을 때, 이 사람이 이제, 많이 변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재범률이 뚝 떨어져요. 예. 이제 우리는 뭐 많이 가르치고 뭘 해서 좋아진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대면함으로써 자기 본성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그런 시간을 조용히 가져보시라고 이렇게 했던 거예요. 예. 자주 가지면 좋겠죠? 예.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까? 대답이 없어, 대답이. 이쪽에서 앉아가지고 이쪽에 대답을 안 하니. 어쩌란 말이에요. 예. 이쪽에서 대답, 앉은 분들이 대답을 해 주셔야지. 예. 이제 또 한 가지 더. 대답하라고 내가 드린 말씀이야. 예. 오늘 우리가 북을 안 쳤어요. 그죠? 예. 우리 이제 처음에 우리 법회 할 때, 우리 수요 다라니 법회 할 때 북도 치고 징도 치고 막 했습니다. 예.
이제 여러분들이 와서 같이 소리를 내고 했고, 예, 저는 이제 왜 그렇게 했냐면은, 예, 모두가 참여하는 법회를 만들고 싶었어요. 예. 그리고 모든 악기가 동원되고, 그런 법회를 만들고 싶었어요. 예, 근데 열심히 해서 한 3년 정도 하고 자연스럽게 팀 해체됐어, 맞아. <laughs> 그 팀 멤버 저만 남았어요. <laughs> 해체됐어요. 예. 근데 그 같이 했던 스님이 딴 데 가서 그것도 하고 있더라고요, 여전히. 예. 지금 유튜브에 보니 나오더라고. 예. 우리는 멈췄는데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다시 복원해 보고 싶어요. 어떻게 복원하냐? 이제 그분들을 불러서 복원을 못해. 어떻게 복원할까요? 예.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침묵하지 않고 같이 소리를 내줘야지 일본이야. 예, 그러겠죠? 복원이 이렇게 같이 소리가 나와야지 같이 어우러져서 우리가 멋진 정말 그 여기서 화음이 나오잖아요. 하나의 우리 공연이 공연. 이 순간 2시간 동안 우리가 다 어우러져서 이게 한편의 작품을 만들고 있어요. 모두가 참여자가 돼야 돼. 예. 근데 묵묵한 참여자도 좋지만은 <laughs> 어떻게 소리를 같이 내주는 참여자도 꼭 필요하겠죠. 예. 그런다고 소리를 뭐 다 같이 프로급으로 내면 좋겠지만은 꼭 그럴 필요는 또 없어요. 그죠? 좀 못하는 사람하고 엇박자 난 사람도 필요해. 웃게 만들잖아. 그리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좀 잘한 것 같고, 못한 사람 때문에. 예, 그래서 참여를 이렇게 해주셔야 돼. 소리를 해주셔야 두 번째는 뭐냐? 북칠 사람이 이제 없습니다. 북을 여러분 중에 누가 한 명 치면 돼. 배워. 예? 배워서 간단합니다. 박자만 맞춰주면 돼. 그 화려한 기교를 안 부려도 돼. 예, 가끔 텅, 텅 요거만 해도 돼. 예, 그죠? 어렵지 않아요. 예. 여기 와서 치면 부담스럽잖아요. 내려드릴게, 북을. 밑에 쳐주면 돼요. 아. 징도 마찬가지야. 예. 제가 할 수 있으면 어떤 스님은 두 손으로 한 손으로 북치고 뭐 징도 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예, 저는 이제 포기했어요. 그거는 이제 내가 지금 배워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그거 말고도 할 게 너무 많아, 나는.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법회가 제일 그대로 이제 완성된 법회죠.
스님들이 뭐 이렇게 공연하고 여러분들이 관중이고 그게 아니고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예. 그럼 좋겠죠? 예. 점차 그렇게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 나 북 한번 쳐보고 싶은 분 계세요, 혹시? 그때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한 3명이 나오면은 돌아가면서 하면 돼요. 이번 주는 누가 하고, 다음 주 누가 하고. 혹시 있습니까? 손 들어보세요. 예. 여기서는 바뀔 수 없으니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십시오. <laughs> 예. 그럼 여기서 개인 교습 시키고 해가지고, 예, 한번 해보죠. 이제 우리 어른들이 아니면 우리 젊은 청소년 친구들이 와도 좋습니다. 예, 와서 그렇게 하고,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이제 우리 아까 말씀한 교수님께서, 예, 또 좋은 이야기를 하셨는데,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우리가 아이들이 또래끼리 논다, 또래끼리만. 근데 옛날에는 그 마을 공터에 가면은 그 중학생 형들부터 해서 밑에 5살짜리까지 다 나와요. 거기 손잡고 나오고. 예. 그래서 그 안에서 형제가 없어도 꼬마한테는 다 형이 되는 거야. 예. 뭐 오빠가 없어도 그 애기한테 다 오빠가 되고. 예. 그래서 이제 이 동생이 없는 아이는 그 꼬마 아이를 이제 보살핌으로써 그 형을 경험하는 형의 삶을 경험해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형이 되는 거 어른으로 성장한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경험이 애들이 없어요. 형도 없고 동생도 없고 막. 예. 그러니 이것을 어떻게 경험을 시킬 거냐, 앞으로. 이 얘기들을. 어떻게 형이 돼보고 어떻게 동생이 되고, 하겠냐 말이죠. 문제가 아주, 아주 심각하죠. 네. 그래서 이제 또래끼리 이제 이게 우리가 교육을 어떻게, 예, 지금 같은 체제에서는 어렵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교육은 어쩌면 이제 이런 데서 이루어져야 돼요. 예. 어른하고 애기들하고 같이 섞여가지고, 같이 법회를 해보는.
그러면 할머니 없는 아이들이 할머니도 만나보고, 또 손자 없는 할머니도 손자 만나보고, 그렇지, 그렇게 되잖아요. 예? 예. 그 참 좋은 생각이었다. 그런, 해봤습니다. 예. 그렇죠? 어떻게 이상적입니다. 예. 학교가 못 가르쳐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좀 해볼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다 같이 참여하는 법회가 됐으면 좋겠다. 예. 모두가 주인이 되는 법회가. 예. 그런 생각입니다.